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 12장 21절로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속담과 그 속담을 폐하시게 되겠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사람들은 어떤 자기들에게 불리한 말 그리고 자기들에게 좋지 않은 이야기들이 들려지게 되면 그것은 다 사라져 없어지게 버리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말로 자기를 위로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속담, 이런 것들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런 말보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더 듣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주시는 21절로 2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2절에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땅에서 날은 더디게, 즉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더디게 올 것이고, 그리고 모든 묵시, 즉 예언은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속담, 그 마샬, 이것은 어찌된 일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의 의미는 날이 더디지도 않고 그리고 묵시가 예언이 사라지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맥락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런 맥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이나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질 때 그들이 그 말에 대해서 두 가지로 그 종말의 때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더디 이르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예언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말의 의미는 그런 말을 듣지 말고 그런 말에 귀 기울일 필요가 없다라고 이스라엘 땅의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무슨 연유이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주시는 22절의 수사적인 의문문이 되겠고, 21절로 28절의 주된 핵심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은 더디지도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더더욱 없어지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예언자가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에 등장하는 묵시라고 하는 하손이라고 하는 말은 예언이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 또 속담 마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짧고 간결하면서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어떤 잠언과 같은 그런 것을 우리가 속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의 22절에 날이 더디다라고 하는 이 말은 날들이 길어지고, 즉 하나님의 심판의 날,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시는 그때가 더디다라고 하는 거죠. 날들이 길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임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속담, 그것이 어찌된 일이냐라고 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널리 말해지는 것은 그들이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멀어졌음을 나타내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3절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즉 이스라엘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즉 뭐냐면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선포하신 그 날이 더딜 것이고 묵시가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속담을 더 이상 말하지 않게 되어지게 만들 것이다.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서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그런 예언의 말씀과 그 예언의 때는 곧 임하게 되어질 것이고, 그것이 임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그 모든 그 속담이나 또는 24절에 등장하는 허탄한 예언 또는 아첨하는 복술 이런 것들을 그 땅에서 다 없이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런 것들, 속담이나 또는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 같은 것들은 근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데 방해되어지는 모든 일체의 것들을 하나님께서 멈춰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한 인간의 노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못되어져서 믿음을 방해하는 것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폐하시고 그것이 부흥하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인문학적 소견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인문학적으로 신앙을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인문학의 가장 큰 특성은 인과관계로 설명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사람의 생각, 인과관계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더더욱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그 도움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성적 그런 인과관계로 설명되어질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믿음을 흔들어 놓고 하나님을 믿는 마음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런 학문들은 발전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의 인문학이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런 연유도 있다라고 하는 신앙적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예언자가 선포하는 말씀을 듣게 하는 것을 방해하는 일체의 것들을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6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즉 뭐냐면 소위 하나님의 때는 멀리 있다. 종말, 특히 심판 이런 것들은 우리와 거리가 멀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카이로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 여러 날 후의 일이다 라고 말하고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해서 예언했다라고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지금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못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28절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지고 더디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써 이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신속하게 응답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 12장 21절로 28절에 있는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의 그 믿음을 방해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속담, 이런 속담들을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더디지 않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21절로 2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듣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주저하지 말고 즉각적인 임박한 종말의 생각으로 우리가 응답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주시는 21절로 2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육신의 일을 위해서는 매우 바쁘고 매우 급하게 결정하지만, 그러나 소위 하나님의 일, 즉 영적인 일들에 대해서 주저하는 이들이 많은데 사실 우리의 삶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육적인 것에서는 우리가 안 하는 것이 가장 좋고 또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늦게 반응하는 것이 좋지만 하나님의 일, 영혼의 일, 영적인 일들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반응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더디지 않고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 용감히 싸워라. 저 마귀 물리치 옛 성도들 같이 그 어떤 고난 당해도 주 영광 드러내리라. 옛 성도 걸어간 그 길을 따라서 이 거룩한 싸움 늘 싸워 이기며 이 세상 유혹 물리쳐 내 주만 따라가리라. 힘차게 나가자 큰 싸움 할 때에 주님의 강한 손 내 능력 되시면 저 마귀 능히 물리쳐 늘 승리하게 되리라. 주님만 의지해 힘차게 나가자. 이 거룩한 싸움 곧 끝이 나리니 저 승리의 면류관을 내 주가 주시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순종하며 결단하는 자 되기를 우리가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